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킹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팔일 국내 농구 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흐름과 경기 예상 그리고 최종 코멘트까지 준비했습니다. 분석 영상은 매일 업로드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내 해외 전경기 유료 분석 자료와 최종 조합은 조건 없이 분석킹 멤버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정보 공유 멤버방을 찾으셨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국내 농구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삼월 이십팔일 십구 시에 시작하는 서울에스케이 대 창원엘지 경기입니다. 에스케이는 케이티에 패하며 사 위가 확정됐다. 이 위 경쟁 중이었는데 엘지의 질주와 지난 케이티전 맞대결 패배가 컸다. 부상 여파가 있는 안영준이 빠졌기에 원희와 김선형을 제외하면 확실하게 매치업을 압도할 선수가 없었다. 김영빈과 허일영 등 빅포워드 자원들이 십 득점 이상을 하긴 했지만 안영준과 오재현이 빠진 공백이 크다. 엘지는 지난 주말 모비스를 잡고 리그 이 위를 확정했다. 십 연승의 어마어마한 페이스를 보여줬는데 케이티와 에스케이 등 경쟁자들을 제쳤다. 모비스 원정에서는 옥존과 함지훈 등이 활약한 상대의 벤치에 고전했지만 이재도가 이십 득점을 기록했고 마레이가 풀타임 가까이 소화하며 스물세 점 십육 리바운드를 기록했다. 정희재와 양홍석의 수비적 기여도도 인상적이었다. 스포츠 분석킹의 코멘트. 엘지의 승리를 본다. 에스케이는 이미 전희철 감독이 정규 시즌 내로는 안영준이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고 오재현도 무리한 복귀를 하지 않을 것이다. 풀 전력의 상대로 정면으로 이겨낼 힘이 있는 엘지인데 로스터의 안정성 속에 원정을 지배할 것이다. 엘지가 연승 기록을 더 이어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는 삼월 이십팔일 십구 시에 시작하는 케이티 소닉붐 대 안양정관 경기입니다. 케이티는 에스케이를 잡고 리그 삼 위를 확정했다. 엘지가 십 연승으로 치고 나가며 멀어졌기에 아쉽게 육 강부터 봄농구를 시작한다. 그래도 난적 상대로 사십 득점을 뽑아낸 베스를 비롯해 허훈이 스물세 점으로 엄청난 화력을 보여줬고 문성곤이 점차 공격 상황에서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한희원의 컨디션 저하가 걸리긴 하지만 정성우와 최성모, 문정현 등이 역할을 해준다. 정관장은 지난 원정 경기에서 케이씨씨에 패했다. 정효근과 박지훈 등이 꾸준히 득점하며 전반을 밀리지 않았고 사 쿼터 접전을 가져갔지만 분패했다. 아반도가 긴 시간을 뛰기 어려운 몸 상태였고 외인 빅맨들의 득점이 적었다. 그래도 부상자가 하나둘 돌아오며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스포츠 분석킹의 코멘트. 케이티의 승리를 본다. 삼 위가 확정됐기에 육 강 플레이오프를 기다리는 케이티지만 홈경기에서 주전을 무리하게 빼고 경기에 나서진 않을 것이다. 최근 절정의 득점력을 보여주는 허훈이 상대 백코트를 공략할 수 있고 베스가 외인 대결을 압도할 케이티가 승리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는 삼월 이십팔일 십구 시에 시작하는 우리은행 대 KB스타즈 경기입니다. 우리은행은 원정에서 열린 이 차전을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그러나 절대 일 강으로 평가받던 케이비 원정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한 건 의미가 있다.
박지수를 막기 어렵다는 점은 예상된 것이었는데 다른 선수들의 야투를 수비로 틀어막았다. 이 차전에서도 김단비의 블록 판정으로 인해 리바운드를 걷어내지 못한 것과 나윤정의 애매한 유파울이 아니었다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었다. 김단비와 박지현, 최이샘 등이 모두 제 몫을 하고 있다. 케이비는 팀보다 위대한 선수인 박지수를 앞세워 일 차전 패배를 이 차전에 설욕했다. 챔프전 최초로 삼십 득점 이십 리바운드를 기록한 박지수가 팀 득점의 절반 이상을 해내며 승부처에서 분위기를 넘겨주지 않았다. 그러나 염윤아와 허예은, 김혜진 등 주전급 선수들의 야투감이 크게 떨어졌고 강이슬도 상대 박혜진의 수비에 고전하는 모습이다. 스포츠 분석킹의 코멘트. 우리은행의 승리를 본다. 정규 시즌의 열세에 처했던 케이비 상대로 챔프전에서는 앞서는 경기를 하고 있기에 홈경기에서 리드를 기대할 만하다. 특히 박혜진을 필두로 장신 백코트 자원들이 상대 ball handler 압박을 잘하기에 박지수에게로 가는 패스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다. 빠른 패싱 게임으로 외곽에서 오픈 찬스를 만들 수 있는 우리은행이 홈경기를 가져갈 것이다. 경기 분석은 최대한의 정보를 제공해 베팅에 도움을 드리지만 백 퍼센트 적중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좋은 경기를 잘 분석해서 최종 조합을 맞추는 것이 노하우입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최종 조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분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